예, 일하시다 말고 나오셨어요. 일하시다 말고. 대한민국 공교육이 동성애를 옹호하다 보니 우리 젊은 어린 친구가 학교에서 배운 대로 동성애 위험성을 너무 혐오심하게 생각하다 보니 결국 동성애를 통해서 에이즈에 걸렸어요. 그 에이즈에 걸린 젊은 친구가 자신을 치료해주던 의사에게 탄원서를 썼습니다. 강은희 교육감 그리고 교육청 공무원들 잘 들어봐요. 당신네들 가슴에 털에 양심에 털이 안 난 이상 당신네들도 느끼는 바가 있을 거야. 이 죽어가면서 썼던 이 탄원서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저는 남성 간의 성행위가 에이즈 감염의 위험한 경로임을 언론이나 강의 등에서 전혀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동성애가 에이즈와 연관이 없다라는 언론 보도 내용과 강의로 들었습니다. 그 결과 저는 동성애와 에이즈는 전혀 관련 없는 것이라고 생각하게 되었고, 결국 남성 간의 동성 성관계를 통하여 에이즈에 감염되었습니다. 감염 사실을 안 후 제가 겪은 혼란과 좌절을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알게 된 것은 대한민국의 국가인권위원회의 언론 보도 준칙으로 인해 남성 간의 동성 성관계가 에이즈 감염의 주된 경로라는 사실을 그 누구도 밝힐 수 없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단히 잘못된 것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시정되어야 합니다. 바른 진실을 국가기관인 국가인권위원회가 동성애자 단체의 요구로 인하여 숨기는 것은 한국의 많은 젊은이들을 에이즈 환자가 되게 하는 결과를 초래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잘못된 일을 바로잡고 싶습니다.
대한민국 공교육에서 이 동성애 위험성을 안 가르치다 보니 호기심 많은 젊은 친구가 동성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에이즈에 걸렸습니다. 이거 누구 책임이에요? 이거 누구 책임이냐고! 태무심하게 지나가는 기성 어른들도 책임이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 세금 갖고 월급 받으면서 교육만큼은 제대로 잘 관리하고 잘 지켜갈 것이라고 믿었던 교육 공무원들의 역할이 부재했기 때문에 이 젊은 어린애가 동성애에 걸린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교육을 맡고 있는 교육 공무원들, 당신들이 죄인이야, 죄인. 이 어린애들한테 찾아가서 그들 앞에 무릎 꿇고 사죄를 해도 시원찮을 판에 문해력이 떨어진다고 23년 11월 달인가 한겨레 신문에 나왔는 동성애 퀴어축제 옹호 기사를 기반으로 왜 우리 어린애들한테 간접적으로 동성애에 무감각하도록 그런 교육을 꼬름하게 시키는지 강원희 교육감에게 묻고 싶소. 이 자식 새끼, 이 손주 새끼들한테도 이런 교육시키나? 그 교육청 공무원 양반들, 당신네들 조카들한테도 동성애 교육시켜? 동성애가 좋은 거야? 멀쩡하게 태어나갖고 아들놈이 여자가 되고 싶다고 가운데 그 시기를 잘라피고 찾아오면은 기분 좋지? 남자가 남자지 여자야. 이렇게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는 일을 하게 되면은 그것은 망할 망자밖에 없는 거야. 망하면은 너는 안 망해? 너 공무원들은 안 망하냐고. 나라가 개판되면은 여러분들 연금 웃기고 자빠졌네. 이 젊은 애들한테 이딴 거를 가르치는데 무슨 희망과 꿈을 가지고 살겠어?
이런 거를 빨리 시정하지 않고 무슨 저출산 문제를 해결한다고 개뻥이나 찌르려고 앉았어. 저출산 문제 해결하려면은 학교 교육에서 이딴 거 가르치면 안 되는 거고 낙태를 시키면 안 되는 거야. 낙태를 하락해놔놓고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나경원 씨 말이가 방구가 이 양반아. 판사 출신이란 자가 국민 알기는 개똥을 알고 덩달아서 강은희 교육감 이 양반도 참 인간 더럽네 진짜. 너가 자식 새끼한테 가운데 다리 자르고 오라 그래. 왜 이런 걸 가르치냐고 이런 거를. 여가부가 만 36세도 아니고 36개월 된 어린애들을 보는 권장도서가 이딴 것이 이 권장도서요. 정치하는 것들도 지랄 염병이지만은 그래도 교육을 책임지고 있는 교육 공무원들만큼은 정신 차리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너희 자식 새끼들한테 이 책 가져가서 읽히고 가르쳐. 이게 학교에서 가르치는 이 책이 그냥 어른이 봐도 나 뜨거워서 못 보겠어. 나 뜨거워서. 조금 시끄럽기는 하지만은 주변 시민 여러분께 죄송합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자녀들이 살아갈 미래가 이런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이런 교육을 받은 애들과 함께 살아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 자식은 안 그렇겠지라고 생각하시면은 그와 같이 한 세대를 살아가는 여러분 자녀들은 놈입니까? 같이 살아갈 미래의 같은 세대가 이런 잘못된 교육으로 인해서 좀 더 넓고 건강한 단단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매번 이런 저질스러운 교육을 기반으로 해서 대한민국 미래를 망치려고 하는 이런 교육을 앞장서고 있는 자가 누군지 가히 궁금합니다. 민노총이가 이거 민노총이 가르친다 이런 거 하라 그러든 주사파가 이거 하라 그래.
노조고 지랄이고 간에 너희 자식 새끼들은 이런 거 안 배워? 너희 자식 새끼들은 대한민국 사람 아니야? 이런 걸 옹호하고 이런 더러운 책을 만드는데 예산을 집행하고 있는 이게 혈세 낭비고 도둑놈들이지.
이쪽에 한번 보세요.
교육공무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떠들지만은
3살 먹은 아이에게 권장도서라면서 이게 남자 여자 성행위하는 모습을 그림을 그대로 도덕적으로 그렸고, 이게 내용이 92번이면요.
이 문제는 반드시 시정되지 않고 그냥 물에 물 탄 듯 그냥 썩 지나가려고 생각하신다면은 더욱더 크게 공론화 시켜드릴 테니, 작금에 대한민국에서 교육공무원으로 일했던 사람들은 같은 공범이 되기 싫으면은 이런 짓거리 하는 것들한테 머리 쳐밀고 따지세요.
남자 여자가 성행위를 하면요, 핸드폰 핸드폰 머리 콸콸콸 나온대요. 이게 무슨 책입니까? 이게 무슨 이게 유치원마다 그리고 저 아이들 저거 보고 초등학생들이
이런 거 지시하는 놈이 누군지
그게 지금 이런 본전을
국민들께 다 까발리세요.
모아가지고
최소한 교육공무원이라면
무슨 교육이 이
잘못된 거를 충분히 분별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이 되니까 교육공무원 할 거 아니야? 당신네들을 휘어잡고 잘못된 거를 가르치고 이런 책을 발간하는 데 있어갖고 출판사도 선정해주고 그 지랄하고 있는 놈이 있다면은 까라고. 미래를 망치면은 당신네들은 안 들라? 이런 젊은 1급 배안들이 사회에 진출해서 어른이 어른다워야 어른들의 나이 먹어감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 건강하게 늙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건강한 삶을 살기를 바라면서 이런 교육을 시키나 놓고 사회가 건강해질 거라고 어줍잖은 색시 혓바닥 노리는 자들 많지요. 어떻게 이런 교육을 시키나 놓고 사회가 건강할 거라고 생각합니까? 사회가 건강하지 못하면은 여러분이 퇴직하고 난 이후에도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노년이 좋아요? 그런 노년이? 그런 세상이 되었을 때 그 책임은 누구한테 증가할 겁니까?
우리 대신에 교육에 대해서 전념해달라고, 올바른 교육을 통해서 우리 자라나는 미래 세대 주인들에게 더 단단하고 더 큰 꿈과 희망을 가지고 배움을 통해서 많은 이들에게 이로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가르쳐야 될 교육이 왜 기성세대가 나서서 이런 썩어빠진 동성애를 옹호하고 이런 것을 은근슬쩍 조장기라는 이런 책을 가지고 왜 가르치냐고. 그게 언어이라. 강원희 교육감, 오늘로서 끝나는 거 아니요. 오늘 이거 한번 했다고 끝나는 거 아니라고. 내일도 올 끼고 모레도 올 끼고 기본 일주일에 3일은 요 올 끼야. 그거로도 부족하면은 매일 와서 할 거야. 그래도 당신이 반성을 하지 않으면은 난 당신 앞으로 교육감이고 지랄이고 대구에서 정치인으로 기나올 때마다 이 문제를 거론하면서 당신 정치 인생 앞에 가로막을 거야. 대한민국 교육도 똑바로 해결 못하는 문제에 무슨 정책?